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자, 썸씽 코인 되겠습니다. 자, 이름만큼이나 자, 엄청나게 핫하게 지금 무려 이십 퍼센트 삼십오 원까지 초급등해주고 있죠. 자, 우리 썸씽 코인 같은 경우 제가 시월 중순에 자, 요렇게 어마어마한 기준봉 나왔을 때 한번 무조건 주의 깊게 보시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자, 이동평균선 한번 뚫어주고 나서 특히나 삼백육십 선, 일 년선이 지금 밑으로 지나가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눌려준 다음에 한번 지켜보자라고 하는 거거든요. 사실 요즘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장대 한번 뚫어준 경우에는요, 일 년선까지 잘 안 와요. 잘 쉽게 눌려주지 않고 그냥 바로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썸씽 같은 경우는 시월 중순에 이제 슬슬 불장이 시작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초반에 간본다고 살살 위에 아래 등락폭 있다가 밑까지 잘 눌려주고 밑에 저점 살살살살 올려주면서 삼십 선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일봉상 빨간선 칠 선, 일봉상 칠 일선 요 빨간색 선 보이시죠? 요것도 계속 타고 가면서 저점 계속 올리면서 추세 한 번도 깨지 않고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쌍바닥 쌍바닥 잡아주고 전고점 전고점을 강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준 다음에 음봉 만들어주고, 이게 매물대 소화하는 거죠. 매물대 소화준 다음에 다시 한번 강력한 장대 양봉으로 어, 잡아먹은 다음에 살짝 내려와준 모습입니다. 너무나도 아름답고 전형적인 차트 패턴이라는 거예요. 어떤 차트? 대상승하는 차트. 그래서 현재 추세가 너무나 좋은데 앞으로 어디까지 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자, 월봉 차트 항상 보시고요. 그리고 주봉 차트, 그리고 일봉 차트, 그리고 시간봉, 요 정도만 보시면 충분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이 TradingView가 사람들 많이 버려놨어요. 막 휘황찬란하게 이것저것 막 작도해가면서 막 요 난리치면서 요지랄 떨면은 다 돈 버는 줄 알고 엄-, 엄청나게 대단한 뭐 느낌 있는 줄 알고 얘기하는데, 지금 제 경력이 주식 경력만 십오 년을 넘고요. 코인 경력만 하더라도 오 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다? 돈의 흐름이다. 돈의 흐름을 보고 추세를 보고 우리의 욕심 절제하면서 추세 깨지면 팔고 추세가 이어질 땐 들고 나가고 거래량 싣고 뚫어준 다음에 거래량 죽으면서 눌려주는 그 라인대가 좋은 지지저항이 된다면 얼마든지 비중 실을 수 있는 거거든요. 사실 주식 같은 경우는 좀 지저분해요. 이제 여러 가지 재료를 붙이면서 위아래 세력들이 막 시비 물량 발행하면서 난리를 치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 코인 같은 경우는 정말 정말 차트만 조금 잘 보셔도 너무나도 쉽게 매매를 잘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또 선물하고는 조금 달라요. 선물 쪽은 숏이 있기 때문에 숏으로 좀 미친 듯이 강하게 말도 안 되는 투매들 많이 일어나는데, 현물 같은 경우는 그러한 폭이 굉장히 제한되기 때문에 차트가 정말 잘 맞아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있을 이 삼 개월 동안 비트코인 불장 때 제가 이러한 차트 아주 기본을 가지고 여러분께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런 부분들 충분히 납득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기준들, 그런 근거들 다 가지고 가셔서 충분히 본인이 볼 수 있는 힘을 기르시라 이 말이죠. 아셨죠? 자, 바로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상장한 이래 쭉 죽고 있다가 비트코인 대상승 때 어마어마한 상승, 무려 얼마까지? 삼십이 원, 삼십오 원까지. 지금 가격에 몇 배? 열 배, ten bagger다. Ten bagger. Ten bagger 가능한가? 지금 시장에서도 가능한가? 얼마 전에 가능함을 보여줬잖아요. 어떤 종목이? 가스가, 가스가 제가 칠천 원대부터 말씀드렸어요.
가스가 제가 칠천 원대부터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얼마까지 갔다? 무려 사만 원까지 갔다. 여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날아갔다는 거죠. 자, 바로 이러한 지금 유동성이 벌어진 사태이기 때문에 우리 썸씽도 터진다면 언제 터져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다. 왜? 지금 차트 위치가 바닥권이잖아요. 바닥권인데 자세하게 보시면 이렇게 매물대, 매물대 소화 작업들이 충분히 있다는 얘기죠. 즉 여기에 관련된 매물대가 약해진 상태에서 거래량 실려서 올라왔다. 그건 무슨 상승이다? 찐 상승이다. 자, 앞으로 날아갈 일만 남았다는 거죠. 자, 주봉 차트 보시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추세 올라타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작년에, 작년에 한번 거래량 실어줘가지고 한번 매물 한번 소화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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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거래량 실어주면서 앞에 있던 모든 매물대 싹 다 잡아주고 나서 저점 올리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즉 이제 추세가 시작됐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여기에 관련된 매물대가 지금 상당한데 여기에 관련된 매물대만 잘 정리가 된다면, 그런데 여기까지도 벌써 몇 퍼센트다? 지금의 거의 두 배, 세 배 되는 가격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썸씽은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도 확실하죠? 자, 이러한 전고점, 이러한 전고점을 삼백육십 선까지 있는데도 불구하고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줬다. 그리고 지지받아 주고 나서, 그리고 삼십일 선, 이 파란색 선이 삼십일 선입니다. 삼십일 선 잘 타고 가고 있고, 이 빨간색 선은 정말 너무 기가 막히게 단 한 번의 추세 깨짐 없이 쭉 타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고 있는데 저점은 계속 올라가고 올라갔다가 내려앉고 쌍바닥 쌍바닥 만들어준 다음에 이러한 전고점 부근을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심지어 돌파해주고 나서 매집봉 만들었는데 거길 다시 한번 양봉을 돌파했다라는 건 상승 의지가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밑에서 물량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 파실 타이밍이 아닙니다. 아직 보유하시고 추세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로 매수하실 분들 같은 경우 충분히 눌려줬을 때, 충분히 눌려줬을 때 그런 자리 들어가셔야겠는데요. 제가 썸씽 같은 경우는 세력의 매집가, 평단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분석해놨습니다. 그러니까 그대로만 한번 보시면서 제 관점 가지고 한번 직접 매매 한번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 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